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작고 작은 내 몸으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온몸으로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날 위해 오신 예수님 온 세상 기뻐 맞이해요. 손뼉치고 발 구르며 기뻐하며 댄스 댄스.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Dance dance. Happy happy 행복한 크리스마스, Merry Merry 즐거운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댄스 댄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꿈씨 친구들을 예배자로 불러주셔서 한 해 동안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가족들 2021년 한 해 동안 아프지 않고 무럭무럭 자라고 건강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귀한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아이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귀한 말씀 시간입니다. 귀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서 마음에 뿌리 내리게 하시고 생명의 생수처럼 넘치는 은혜를 주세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꿈씨 친구들, 부모님들, 샬롬! 올 한 해 우리 꿈씨 친구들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오늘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을 품에 꼭 안아주시면서 1년 동안 잘 자라줘서 고마워, 사랑해 라고 인사해 볼까요? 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러 온 우리 꿈씨의 친구들 모두가 키와 지혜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어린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1년 동안 우리 친구들이 많이 자랐어요. 키가 쑥쑥 자라고 몸도 튼튼해졌어요. 엄마, 아빠 하고 말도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걸을 수 있어요. 콩콩콩 뛸 수 있어요. 잼잼잼 손을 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무럭무럭 키가 자랐어요. 쑥쑥 몸도 튼튼해졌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여기는 성전이에요. 좋아, 좋아, 하나님 말씀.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좋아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랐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예수님의 집이에요.
아들아, 사랑해.
아들아, 사랑해. 예수님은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예수님은 엄마 아빠의 사랑으로 자랐어요. 무럭무럭 몸도 자랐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랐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며 목사님, 전도사님이 축복해 주셨어요. 도망아, 축복해. 선생님들도 사랑해 주셨어요. 기쁨아, 사랑해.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엄마 아빠의 사랑으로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며 부모님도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아기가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랐어요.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어요. 앞으로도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사랑하는 부모님들, 2021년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맞춰지면 모든 것이 감사의 기도 제목뿐입니다. 이 은혜의 끈을 내년에도 계속해서 우리 영아교회 꿈씨와 함께 이어가고 이 은혜들이 더욱 풍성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꿈씨 선생님들, 부족한 교육자와 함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꿈씨를 함께 사랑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뜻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이 은혜의 순간들을 함께 기도하며 동역하며 놓치지 않는 우리 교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지혜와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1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으로 새해에도 우리 꿈씨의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의 자녀로 쑥쑥 자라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하나님, 우리 꿈씨 친구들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꼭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귀하게 쓰이게 하시고 예물 드린 작은 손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세요. 눈동자처럼 지켜주실 줄 믿으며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